은상 수상작 발표가 있겠습니다. 차세대 neuromorphic 반도체 이미지 센서를 활용한 운전자 모니터링 방법론 연구라는 주제입니다. 전자전기공학부의 강대현, 김진홍 학생이 발표하시겠습니다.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전자전기공학부 강동우 교수님 Image Understanding Lab 소속인 강대현, 김진홍입니다. 저희 연구 주제는 이제 차세대 이미지 센서인 dynamic vision sensor, 이제 앞으로는 DBS라고 줄여서 말하겠습니다. DBS를 사용해서 운전자의 intent, 의도를 파악하고 운전자가 어떤 상황인지 모니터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 주제를 잡았습니다. 이러한 연구 주제를 잡은 계기는 한국도로공사에서 2014년부터 2019년까지 이제 한국도로공사가 주관하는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사망자 수가 이제 1000명 정도 되는데, 그 1000명 중에 졸음 및 주시태만으로 사망한 사망자가 한 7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졸음이나 주시태만을 줄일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다가 이 주제를 정하게 됐고요. 이제 여기서 질문하실 수 있는 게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해지면 이 운전자를 모니터링하는 게 중요하지 않지 않냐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현재 상용 중인 자율주행 기술은 한 2단계에서 3단계 정도이고, 그래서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이제 운전자가 아예 필요 없어지는 5단계 정도가 되려면은 아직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사고를 줄일 수 있는 그 미래 자동차 기술로 운전자를 모니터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이 포스터 이미지인데요. 이미지를 보시면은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차세대 이미지 센서 DBS로 사람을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렇게 촬영을 해서 face detecting을 하고 그 face의 keypoint를 detecting을 해서 여기서 운전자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이 연구의 목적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DBS라는 이미지 센서를 사용하면 기존 인공지능을 사용하면 되게 낮은 수준의 face detecting이나 face keypoint alignment를 할 수가 있어서 새로운 method가 필요한데요. 그 method에 대해서 이제 다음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저희 드라이버 모니터링 시스템의 method입니다. 인풋 이미지가 앞서 말씀드렸던 DBS로 촬영한 운전자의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저희가 사용한 기술은 RetinaFace라는 face detector인데요. RetinaFace라는 face detector를 사용해서 얼굴의 bounding box와 그리고 keypoint를 추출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 눈의 움직임이라든지 머리 움직임이라든지 표정 등을 분석해서 드라이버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이 연구의 핵심입니다. 네, 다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DBS라는 이미지 센서에 대해 설명을 할 건데요. 이제 간단히 설명하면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RGB 카메라들은 모든 프레임들을 촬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되게 많은 전력이 필요하다든지 뭐 메모리를 필요한다든지 그런 문제점이 있는데, DBS 같은 경우는 이벤트만 촬영합니다. 이벤트라고 하면 무엇이냐? 이제 광적 극성을 촬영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어떤 물체가 움직일 때 이 물체의 어떤 픽셀이 밝아지는지 어두워지는지 이것만 촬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를 보면 이 RGB로 촬영한 터널 속의 이미지는 이제 광이 saturation 돼가지고 좀 퍼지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제 object가 좀 detection이 안 되는 문제가 있는데, DBS로 촬영한 이미지를 보시면 안정적으로 detecting을 할 수 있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DBS는 되게 높은 동적 범위를 가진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촬영 FPS를 봤을 때 RGB 카메라가 30 FPS 정도의 처리 속도를 가진다면 DBS는 1000 FPS 정도의 촬영 속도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하면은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이제 DBS 이미지를 보시면 이게 이미지 전체들이 이제 데이터 패킷으로 저장이 되는데요. 빨간색 부분이 이제 이미지가 어두워진 점, 초록색, 아니, 파란색 부분이 이미지가 밝아진 점이라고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DBS 센서 자체가 데이터 드리블이 편하기 때문에 저전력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미래 자동차 산업의 전기 자동차는 배터리 문제가 중요한데 배터리 문제에서도 되게 이점을 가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점들로 이제 AR, VR, 메타버스 등등 방향성에서 촉망받는 이미지 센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을 얘기하겠습니다. 근데 이 DBS는 이제 저희가 어떤 알고리즘을 학습시키려면 학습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한데 이 데이터베이스를 지금부터 DB라고 부르겠습니다. DBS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된 이미지 센서이다 보니까 DB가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학습을 위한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이제 레온 게티스라는 저자의 Neural Style Transfer라는 논문을 참고해서 style transfer라는 개념을 가져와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Style transfer가 가볍게 얘기하면 이제 여기 들어가는 input 이미지를 보시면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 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리고 이 컨텐츠 이미지를 보시면 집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집 이미지를 이 별이 빛나는 밤에의 스타일로 변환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별이 빛나는 밤에는 스타일만 가져가고 콘텐츠 이미지는 이 콘텐츠 이미지의 지역적 특성만 가져가서 변환을 시켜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얘기하면 이제 가운데 이미지는 노이즈 이미지를 추가해서 이 노이즈 이미지와 스타일 이미지의 style loss를 계산하고 콘텐츠 이미지와 이 노이즈 이미지의 스타일 컨텐츠 loss를 계산한 다음에 서로의 loss 값을 더해서 그 loss가 최소일 때 값을 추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한 예시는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style transfer를 아까 설명드렸던 건데, 이 기존 이미지가 여기 이게 컨텐츠 이미지로 사용되고 그 DBS 스타일을 스타일 이미지로 넣어서 style transfer를 시키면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스타일이 변환된 이미지를 추출해서 이걸로 학습 DB를 사용한다는 거죠. 네, 이렇게 되고요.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face detecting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RetinaFace라는 기술을 활용했습니다. 이것도 간단히 얘기하면 face detection 기술에서 SOTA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큰 특징을 하나 얘기해드리면 이제 WIDER FACE라는 데이터베이스로 pre-trained 된 그 네트워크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feature pyramid network cascading feature pyramid network랑 이제 cascade multi scale content modulus를 적용시킨 detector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기존 detector들과 차이점이 여기 보시면 이제 대략적으로 세 가지의 branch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병렬적으로 수행하는 detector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사용한 논문에서는 두 가지 네트워크를 사용했는데요. ResNet이랑 MobileNet이라는 네트워크를 사용했는데 이것도 뒤에서 좀 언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용한 컨텐츠 이미지는 이 왼쪽에 보이는 이미지들인데요. CelebA라는 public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Public 데이터를 사용해서 20만 장의 이미지를 저희가 style transfer 시켜서 DBS 스타일로 만들어냈고요. 이것을 train용 DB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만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만든 DB들을 아까 RetinaFace라는 face detector를 사용해서 detection을 한 모습입니다. 빨간색 박스가 bounding box고요. 그래서 얼굴의 위치를 나타내고요. 이 점들이 keypoint입니다. 그래서 눈을 이제 측정하고 코를 측정하고 입꼬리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잘 된 것을 볼 수 있고 여기는 숫자가 정확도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이유는 저희가 그 DBS로 촬영을 해서 그 face detection을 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로 학습을 시키고 그 detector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다음 사진은 이제 저희가 직접 연구실에 가지고 있는 DBS로 촬영한 연구생 4명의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detection을 할 수 있는 건데요. 학습을 이제 저희가 만든 데이터베이스로 학습을 시켰더니 원래 학습을 시키기 전에는 70.8% 정도의 성능이었는데 만든 데이터베이스로 학습을 시켜서 92.9%라는 detection의 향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DBS 모델은 이니베이션이라는 회사의 DABIS 346이라는 모델이고 한 600만 원 정도 상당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을 발표하겠습니다. 이제 DBS를 앞으로 사용할 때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을 연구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face detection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style transfer를 사용하는 아이디어를 냈다는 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DBS 영상에서 믿을 수 있는 성능 향상을 이뤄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질문 있으십니까? 제가 간단히 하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이미 <laughs> 요 발표 자료가 뭐 넘어갔는데, 그 아까 이제 뭐 발표하신 내용이 DBS 20만 장의 DBS 이미지 데이터를 가지고 face detecting을 한 결과 그거를 제시를 하신 것이죠.
네.
근데 그 정확도를 무엇을 가지고 평가를 할 수 있어요?
네,
그 정확도를 정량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측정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이 있나요?
정확도의 기준에서는 이제 precision이랑 recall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Precision 같은 경우는 실제 데이터가 얼굴이 얼마나 사진이 많이 인식되었는가, 이제 참값과 거짓값을 찾는 것입니다. 저희는 precision으로 활용했고 실제 471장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처음에 나왔던 기존에 pre-trained 되어 있는 경우는 104장이 검출되지 않았지만 저희가 학습시킨 결과는 35장만 검출이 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하여 학습 결과 상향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쉽게 말하면은 이제 결과를 이제 코드를 실행시키고 실제로 결과가 나왔는지 직접 세보면 됩니다.
네.
네, 세봐서 개수를 매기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까 뭐 92점 몇 퍼센트라는 그 정확도도 그런 방식으로 측정이 된 결과인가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운전 중에는 이게 그 위치가 바뀔 텐데 그걸 어떻게 따라가요?
예.
그래서 DBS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제 그 처리 속도가 30 FPS보단 1000 FPS를 사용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높은 동작 범위를 가지면 예를 들어 이제 터널 같은 저조도 환경이나 이제 뭐 앞에 큰 화물차가 있는 환경이라든지 그런 조도 환경에서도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DBS를 사용해서 운전자 모니터링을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갖고 있던 지식들을 가지고 새롭게 만든 건 아니고 그 지식들을 이용한 거죠.
네. 네.
애플리케이션 하나
알고리즘을 새롭게 만든 겁니다.
아까 뭐 말씀하신 뭐 spatial이나 뭐 이쪽 부분 뭐 두 가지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연구가 보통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 drive를 어떻게 할 것이냐, 데이터 구축을 어떻게 할 것이냐의 방법으로 style transfer라는 걸 사용하는 아이디어를 사용한 겁니다.
아, 저도 뭐 그쪽 분야니까 그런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예, 예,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예, 그러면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